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이번 소개할 제품은 다가오는 설 선물로 좋을 듯한 뉴트리원 라이프의 비쓰리 프로바이오틱스 선물 세트입니다. 선물용으로 좋게 구매를 하면 딱 맞는 쇼핑백이 함께 증정이 되고요. 본 박스에는 별다른 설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. 개봉을 하면 비쓰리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. 프로바이오틱스와 아연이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으로 캔 한 통에 총 사십 포가 들어있습니다. 장 건강을 위해 하루 한 포씩 섭취하는 제품이고요. 기능 정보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섭취량과 섭취 방법, 주의사항, 보관시 주의사항 등이 나와 있고요. 지엠피 인증을 받은 시설에서 제조되었다고 하며 주 뉴트리원 제품입니다. 십억 개의 비피더스가 들어있다고 하며 몸에 유해한 이런 성분도 무첨가되어 있다고 합니다. 하단에 제조번호와 유통기한이 나와 있고요. 밀봉이 된 걸 개봉을 하면 네 개로 개별 포장된 제품이 들어있고 별도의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영양기능 정보나 좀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. 한 봉지당 총 열 포의 개별 포장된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. 파우치 하나의 용량은 이 그램이고요. 위쪽에 뜯기 좋게 이지컷으로 되어 있습니다. 미색의 내용물인데요. 특별한 향은 없고 맛을 잠깐 보면 고소한 맛도 나면서 약간 새콤달콤함도 있어서 누구나 먹기 편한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섭취 방법은 하루에 한 포를 그냥 입에 털어넣어도 되고 물과 함께 마셔도 됩니다. 뉴트리원 라이프의 비비랩 비쓰리 프로바이오틱스 선물 세트의 간단한 소개를 마치고요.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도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